마태복음 26장 36절에서 41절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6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구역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목사님 말씀 주시겠습니다.
호사다마. 어제 우리 장미순 권사님이 하루를 내셨다니까요. 빵집 하는데도 오셔가지고 아침부터 은혜 다 받으시고 수영장은 안 갔죠. 수영장 가는 시간에 아마 밀양원에서 넘어가다가 졸음 운전하셨는가 봐요. 다행히 이제 옹벽을 차를 옹벽을 박았는데 하나도 안 다쳤답니다. 차는 정비사에서 10년 탔으니까 폐차랍니다. 내가 새 차를 주시려는 하나님 계획이 있으니까 감사라고 했습니다. 오늘 차가 없어서 못 온 거예요. 아시고 제가 볼 때는 진짜 따라해보세요. 차, 몸, 말, 이 세 가지만 이 중요한 행사가 또 그래 조금 주의하면 조금 이렇게 그쵸? 사단이 틈타려고 하는 틈들이 좀 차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래도 그렇게 많이 움직였는데도 뭐 다른 부분 없을 거예요. 이제 마치고 가시다가 이제 졸음 잠깐 졸았는데 옹벽을 때려받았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 코스가 완전 S 코스라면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예. 다행히 아픈 데는 막 웃으면서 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시고 여러분들 하고 또 우리 심장노님께서는 그 코로나 아시죠? 요즘 코로나 요즘 있습니다. 예. 요즘 우리 우리 서사인 목사님 그때부터 코로나인데 아직까지 코로나 안 났어요. 지금 경북대병원에 전화하니까 뭐 좀 검사한다고 또 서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건강 어쨌든 잘 지키시고 귀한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식들을 어디서 들려오느냐? 구역을 통해서 보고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구역장님들이 그렇게 구역 식구들을 세부적으로 오늘 김인분 권사님께서 자 봐라! 보여주자고 이렇게. 내 속으로 어이구 불우자식들 이제 엄마 폰을 <laughs> 스마트폰을 바꿔줬구나. <laughs> 스마트폰 놓은 지가 20년이 넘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기들 좋은 폰 다 쓰고 이제 엄마 애타게 말이야. 이제 전에는 CD를 구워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CD 굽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거 하나면 다 들을 수 있잖아요. <laughs> 아직까지 옷을 안 입히갖고 막 미끄러져서 떨어진다면서 옷 하나 주기로 했다면서. 우리 강사모님 잘 가서 이렇게 지도해줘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구역 식구 가운데 또 스마트폰이 없는 사람도 체크해야 됩니다. 예, 연세 다른 분들은요, 그 가지고 벌써 별일을 다 하면 우리 박순우 구상 완전 신세대입니다. 다 합니다. 그죠? 딱. 예. 자, 구역 사역입니다. 구역 사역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기도 사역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기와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한 내용들. 예수님은 기도했는데 제자들은 뭐 했죠? 예. 어제 나는 막 저녁 있잖아요. 구시기도 마치고 말씀을 준비한다고 하는데 누워버리는데 나도 완전 이성을 잃어버렸어요. 나 비몽사몽간에 주한이가 자꾸 나를 깨우는 거예요. 아빠 지금 1시가 반 넘었다. <laughs> 빨리 집에 가라. 그러니까 아마 제자들이 그랬는가 봐요. 진짜 완전 낮에 예수님 따라다니다 피곤해가지고 뻗었는가 봐. 예수님 올 때마다 졸고 있어요. 코 골고 졸고 있어. 예수님이 한시도 나를 위해 나와 함께 이 중요한 시간표 속에서 깨어 기도할 수 없느냐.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하구나. 예수님이 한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번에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오늘 오후까지 진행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말씀이죠. 그죠? 이번에 강의하신 목사님도 우리와 색깔이 똑같아요. 그죠? 하나님 말씀을 잡아야 된다. 그 말씀 잡고 진짜 응답받은 이스라엘의 그 조그마한 땅에서 가스 놓고 기름 넣었던 이야기. 그 구약이 벌써 축복된 말씀 속에 있었는데 아무도 도전 안 한 겁니다. 세계 두 번째로 매장량이 많은 원유를 뽑았답니다. 이렇게 해요.
말씀을 잡아라. 말씀 잡고 말하고요. 기도해라. 예. 오늘은 말씀 잡고 기도하고 어느 현장으로 도전해야 된다. 그런 부분이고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말씀이고 두 번째는 뭡니까? 생명이죠. 그죠? 우리 Remnant 우리 부서에서는요. 오늘 같은 날이면 딱 제가 올라와야 된다니까. 어제 이렇게 초청되어서 온 사람들 명단, 몇 학년 정도면 그렇게 중요해서 우리 기도하는 것입니다. 국장님 볼 때 한 몇 명 된 것 같아요. 우리 초청자 13명. 예. 혹시 더 있으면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생명이고요. 어제 장기 결석자들도 왔습니다. 어제 주원이도 왔다니까요. 또 은혜도 왔어요. 그 은혜라는 애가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초등부 때 1학년 때까지 맞죠? 그죠? 우리 교회 여름 성경학교 때마다, 아니, 우리 교회 나왔던 애입니다. 나왔던 애. 이 애가 벌써 대학생이 돼가지고 저 대학 올라가서 지금 방학 때 내려왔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주원이하고 어린학교 때마다 2명. <laughs> 한번 이게 체크해 보세요. 예? 보현이 맞다. 보현이도 왔네. 보현이도. 응. 보현이 3명까지. 다 우리 교회가 여름에 뿌려놓은 그 씨들이요, 자라가지고. 예. 그래서 우리가 토요일마다 이런 현장 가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죠? 대상자 두고 기도하고 찾아가고 방문했는데 하나님이 이런 생명들을 허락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다른 교회에서도 초청돼가지고 어제 처음 온 사람, 우리 교회 처음 온 사람 손 들어나니까 14명 손 들어나니까요. 교회라는 곳에 처음 온 사람. 세 번째가 뭡니까? 우리 제자입니다. 우리 기존에 있는 제자들이 얼마나 말씀의 인도를 받는가를 또 체크해야 되겠죠. 그죠? 체크. 그래서 뭐든지 본질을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행사를 했다. 뭐가 중요합니까? 말씀이 중요하잖아요. 그 천국 말씀잔치, 생명 초청 캠프, 그 우리 제자들이 다져지는 기회. 예. 그렇게 해서 이번에 이 제자들이 함께 또 이제 Remnant 대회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구역 사역뿐만 아니라 모든 사역을 여러분들은 복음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적인 게 무엇인가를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복음적이라는 말 반대말이 뭘까요? 비복음적인데 마귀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예. 잘못하면 우리 사역자들이 이성을 잃어버리면 마귀적으로 합니다. 우리 복음적으로 해야 돼요. 이때 예수님이라면 이 사람을 어떻게 도왔을까? 마귀라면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은 살리고, 창세기 3장 15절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숨어 있을 때 처음부터 살리는 말씀을 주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뱀의 머리를 박살낼 메시아를 보내줄 것이다. 그리고 시청각 교육, 짐승을 잡아서 가죽 옷을 입혀가지고 그 다음 노네요. 덮어주고. 예. 예수님의 사역은 살려주고, 두 번째 뭐라고요? 예, 덮어주고. 뭘 덮어줍니까? 실수, 상처. 특별히 과거 실수, 상처는 덮어주고. 창세기 3장 12절. 그리고 영적으로 바로 지도해 주어서 바른 방향을 잡아주는 거죠. 방향을 잡아주고. 창세기 6장 14절 방주운동해라. 제가 오죽했으면요, 우리 임준자 장로님이 집을 너무 잘 얻은 겁니다. 그 가격에 2층 독채를 얻은 겁니다. 왜 좋냐? 여러분 지붕이, 여러분 집 가운데 이중 지붕이 있으면 이야기해봐요. 지붕이 있는데 그 위에 또 지붕을 또 핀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햇빛을 그죠? 받아도 두 번 받으니까 덜 덥고, 비가 와도 지붕이 두 개니까 비 셉니까 안 셉니까? 안 새고. 네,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 집 가운데 방 가운데 장로님이 제일 좋다. 여러분 방 편백나무 방이 있습니까? 이야기해 보세요. <laughs> 사방이 편백나무라. 왜냐, 그 공간을 이 사람이 넓힌 거예요. 넓혀가지고 원래 거실로 만들려고 넓혀서 편백으로 다 만든 겁니다. 이렇게 편백 만들면 벌레 없습니다. 예. 거기서 뭐 해야 되겠냐 이 말입니다. 거기서 내가 그래 아예 그냥 교회 이름을 지어줬다니까. 방주교회라. 방주교회. 예. 자꾸 방주가 이렇게 다 들었다 안 돼. 방주는 한 군데 딱 해갖고 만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방향을 잡아주고 여기서 방주운동 하십시오. 그러니까 바로 그 옆에서 암 걸린 바로 그 집 옆입니다. 그 부산 잠 오신 그분 딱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암 수술 해가지고 암요양 병원 들어가셨어요. 지금요. 수술하고. 그렇게 방주운동을 해라. 방향을 잡아줘야 되겠죠. 반대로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마귀는 반 죽이고 <laughs> 그냥 제가 반 죽이고. <laughs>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죽음의 세력 잡은 자 곧 마귀. 여러분 렘넌트들 잡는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어떤 사역자 보면요 막 렘넌트 잡아요. 이렇게.
우리 중고등부 시절에 수련회 때 은사운동이 일어난 겁니다. 이렇게 애들이 막 방언기도하고 예언하고 저끼리 있다면서 방언한 거 이렇게 뭐라 풀어주는 거 있답니까? 하고 이제 그 담당 전도사님이 매 들었다니까, 매. 나도 봤습니다. 예. 기도를 해도 공부를 해가면서 기도해야 될 겁니까? <laughs> 그 노다지 교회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체험이라는 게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어요. 다 우리 큰 목사님이 막 이야기를 했는가 봐. 애들이 지금 그런 상태에 있다. 엎드려서 엉덩이 때리더라니까요. <laughs> 예. 여러분들 렘넌트를 그렇게 말 안 한다고 반 잡는다고 애들 잡힙니까? 아마 지금 같으면 벌써 고발 들어가가지고 그 전도사님요 요 차가지고. <laughs> 근데 그분이 누구냐, 지금 거제 고현교회라고 제일 큰 교회입니다. 거제 고현교회 쳐보세요. 한 5,000명 모이는 교회 담임 목사로 벌써 20년 넘었답니다. 그분이 우연찮게 전화 온 거예요. 저한테 전화 왔어요. 네가 생각나서 전화했다. <laughs> 반 죽이고. <laughs> 자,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덜 추워낸다는 걸 우리 말합니까? 참소한다. 예. 12장 9절에서 10절이죠. 예. 밤낮으로 형제를 참소하는 자, 덜 추워내는 자. 우리는 덮어주는 겁니다. 때로는 못 본 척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마귀는요, 방향 잡아주는 게 아니라 그냥 세상에 빠지도록 만들잖아요. 세상에 어디였노? 물질, 세상, 물질, 성공을 좋아하도록 만듭니다. 창세기 6장 1절에서 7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가 원하는 것들 다 아내 삼고, 그리고 그들이 육체가 됨이라. 예. 그래서 마귀는 이쪽으로 가게 만들고요. 우리는 이 사역을 해줘야 됩니다. 나는 살리는 사람 될 것이다. 늘 제 고민이 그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우리 다솔이를 살리지? 기도만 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강사한테 미션 줬습니다. 다솔이는 내가 해보니까 여자 사역자가 맞더라. 지금 군대 왔다 와가지고 열심히 아르바이트하고 있거든요. 당신이 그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사역했습니다. 사역했기 때문에 남자 사역자보다 왜냐, 다솔이가 왜냐니까 애 동생이 3명이라 엄마의 사랑을 좀 받으려 하다가 다 뺏기겠어. <laughs> 우리 다이도요, 태어났는데 지보다 1년 만에 했다니까 쌍둥이가 태어나가 있다니까. <laughs> 다 뺏기겠어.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엄마 같은 분이 좀 이렇게 사역을 해주면 참 좋겠다. 당신이 좀 다스려 두고 기도해라. 제가 안 하는 게 아니라 미션을 주고요. 지금 기도 시간표를 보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저는 문제를요, 다른 거 안 합니다. 딱 전돌집 해놓고 구원의 길 가지고 그리고 그에 대한 언약 잡고 기도문 쓰고 끝입니다. 그 사람에게 다 바가지 끓는다고 됩니까? 잔소리 한다고 됩니까? 안 되잖아요. 바가지 끓는다고 됩니까? 안 되잖아요. 안 되는 부분은 이렇게 하세요. 훈시? 이거 안 되는데 한번 이거 한번 좀 바꿔봐라. 그거 바꿀 사람이면요, 일이 없다니까요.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차라리 내가 했는데도 안 되는 부분은요, 딱 그냥 전돌지 펼쳐놓고 그 사람 이름을 두고 아니면 그런 문제를 두고요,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제일 좋은 그런 복음적인 사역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사역을 어떻게 하라고요? 복음적으로 해라. 두 번째입니다. 구역 사역은 오늘 예수님이 깨어 있어라. 이걸 몇 번 이야기했습니까? 세 번. 그래서 깨어서 뭐 해라 말입니까? 기도하라. 구역 사역은 우리 구역 식구들을 두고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 사역입니다. 사실은 우리 장미순 권사님이 그 사건 일어나기 전에 그 전날 제게 문자 왔습니다. 우리 다락방 속에 있다 방황하는 집사님 한 분이 이제 마음을 정하고 목사님으로부터 이제 지도를 받아서 말씀 운동을 하겠습니다. 이분 지금 교회 나와가지고 교회를 못 정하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요 메시지도 지금 유튜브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발 이제 세상만 재는 거예요. 이게 재다가 아 그래, 그러면 목사님 지도 받아서 말씀 운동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 보고가 왔는데 그 다음날 꽈당입니다. 이렇게. 그 내가 미안하면 축하합니다 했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하나님이 좋은 차를 주시려는 계획이 있습니다. 미당에서 사람 싣고 오려면 모닝입니까 스파크입니까 그거요? 스파크 안 됩니다. 예. 최소한은 우리 보세요. 저 농공에 요즘은요 금요일 날인가 토요일입니까? 금요일입니다. 와서 자기 성경차 하나 따두고 카니발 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토요일 날 애들 초청해 오고 우리 많잖아요. 승용차로 다 안 되거든요. 농공에서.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멀리 있는 분들은 다 최소한 카니발 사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기 다 채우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보세요. 왜 우리가 기도사역 마귀는 24시간 주무십니까? 활동합니다. 이걸 우리 광주에 있는 이병모 목사님이 마귀는 처자빠져 자지도 않고 24시간 활동한다. 우리는 잠자는 사이에 마귀는, 우리는 자는데 마귀는 활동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24시간 활동하면서 뭘 쳐다보고 있죠? 틈만 보고 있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잖아. 앗수르가 이스라엘 잡아먹을 틈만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에베소서 4장 27절. 우리 효정이는요 틈만 보고 있어. 목사님 방에 달력 있는가 없는가 <laughs> 있으면 딱 들고 갑니다. 틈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거 다 가져갔다. 다 가져갔다. 다 가라. 약점. 마귀한테 약점 잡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게으름도 약점이 될 수 있고요. 자꾸 두려워하는 것, 돈 사랑하는 것, 어느 중독 다 약점 됩니다. 특별히 마귀는 누굴 공격합니까? 염려하는 사람. 베드로전서 5장 7절 8절은 마귀는 염려하는 사람을 딱 타켓 삼습니다. 그래서 영적 피플 테리어. 얼마 전에 놓더라고요. 개가 물었는데 죽었어. 근데 절대 안 나. 말잖아. 물면 안 낫는 개가 피플 테리어입니다. 그런 개를 데리고 이렇게 산책하면 안 된다니까. 주둥이 꽉 막아야 된다니까 이렇게. 예. 마귀는 한번 물면 낫는다 안 낫는다? 안 나요. 그 사람 끝까지 실족할 때까지 염려하고 사람 딱 잡고 흔들고 있다니까요. 참 감사하죠. 우리 김창숙 군사님이, 김창숙 집사님이 넘어섰어요. 내가 갈 때마다 마늘, 마늘 하는 거예요. 마늘이 작년에 한 망이 5,000원이면 아까 내가 물어봤다니까. 올해 3,700원밖에 못 받았대. 반값밖에 안 됐잖아요. 지금 그날만 기다리는데 <laughs> 올해 뭐 그리 마늘 장사가 잘 됐는지 마늘 장사 잘 안 됐다고 들었는데 마늘값이 팍 떨어져 버렸어요. 이렇게. 감상금 냈다니까. 그래서 지금 이장님은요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laughs> 한 1억 5천 원 빵꾸 났다면서. 예. 여러분들이 염려하면요, 그 경제 때문에 염려하면 딱 물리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맡기시기 바랍니다. 예. 다른 부분에서 또 하나 채워줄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역을 강화해라. 예. 구역이 모이면 구역 기도회가 될 정도로 분위기 돼야 됩니다. 구역 기도회. 때로는 구역 수련회. 구역 식구들끼리 좀 끈끈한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역 모임에서 뭘 얻어야 되느냐? 우리 힘을 얻도록 해야 됩니다. 아, 우리 구역 예배 드렸다 이 정도 수준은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제가 비 많이 올 때 우리 교회는 딱 두 분만 피해 안 입으면 됩니다. 첫 번째, 백우건 집사님. 맞잖아요. 그죠? 그 낙동강 바로 옆에. 아이고, 목사님, 피해 하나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계속 예천, 예천 놓잖아요. 예천에 14명 죽었습니다. 산사태 나가지고. 그래서 제가 우리 건복기 형님 전화하니까 딱 자기 있는 과수원에서 20분 떨어진대, 마을.
자기는 지난주 가보니까 복숭아 나무 몇 그루가 약간 삐뚤어지 되네요. <laughs> 그래서 바로 하고 왔답니다. 할렐루야. 똑같이 그렇게 비 많이 내렸는데요. 어떤 지역은 물 난리 나가지고 고생한다 아닙니까? 목회자는 그까지 신경 다 씁니다. 그까지. 지금 비가 혹시 잠긴 분 손 들어보세요. 잠긴 분 없죠? 저도 비 피해자입니다. 제 방에 와보세요. 한 번도 그런 일 없었는데 무슨 천장에 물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하필 내 책상 위에 형광등에 물이, 그 다음에 워낙 많이 오니까 그쪽으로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저는 여기서 줄줄줄 샜거든요. 근데 지금 뚜박뚜박 떨어지는 게 은혜입니다. 진짜요. 이게 물이 막 돌다가 <laughs> 이게 어디 떨어진 거 항상 떨어진 건 아니고 있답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도 비교적 하나님이 이 폭우 속에 지켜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구역 식구도 그 정도로 세심하게 생각이 된다니까요. 자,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러분들 체질에 맞도록 나는 새벽이 좋다. 구역 사역은 기도 사역인데 좀 구역을 앞장서서 섬기는 분들은요, 새벽에 또는 아침에 꼭 깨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니까 시편 57편 8절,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새벽을 깨워서 뭐 하려고요? 기도하죠. 그리고 시편 5편 3절, 내가 아침에 주를 바라리이다. 예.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기도부터 해야 돼요. 두 번째입니다. 저는 목사님 아침보다는 밤이 좋아요. 이렇게. 그럼 여러분들 밤, 때로는 저녁 퇴근 이후에, 예, 저녁에 퇴근 후, 예, 우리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요, 가능하면 오늘 이사야처럼 성전에 오시면 좋겠죠, 그죠? 오늘 이사야는 성전에 들어서 기도하다가 놀라운 하나님의 보좌의 그 축복을 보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 학생 때는요, 학교 마치고 교회 가서 기도하고 집에 들어가는 게 뭐냐, 문화가 되었어요. 이렇게. 그런 교회가 됐습니까? 저는 이번에 꽉 모이잖아요. 우리 그렇게 매년 수련한 겁니다. 수련회하고 또 학생이 400명이었으니까 중고등부만. 그럼 주일학교 대청년 치면 얼마 되겠습니까? 그죠? 어른 숫자보다 더 많았어요. 이렇게. 그게 그 사이에 아이들이 이렇게 학교 마치고 집에 가기 전에 중간에 교회 들러서 기도하고 가는 게 문화였어요. 그 증거, 제가 대학 마치고 9시까지 도서관 공부하고 4학년 때요, 교회 가서 기도하고 집에 갔는데 어떤 여청년이 직장 마치고 교회 가서 기도하고 집에 가다가 막 결혼했다 아닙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하필 저분이 교방도 살았거든요. 회산다리. 그러면 이제 제가 다니는 서마산교회에서 거꾸로 가야 되는데 이사로 와버렸어요. 중리 쪽으로 이렇게. 이게 나도 도대체 방향이 같이 성령 역사를 실으니까요. 이사 보내가지고 방향을 같이 만들어 갖고 오빠 하다가 아빠 대피습니다. 이렇게 이제 퇴근 후에 기도, 내가 그렇게 하라니까 안 하더라니까. 청년들 오재만 집사님 장가 갈 거야 안 갈 거예요 진짜. 교회 와서 자꾸 커피만 뽑고 가지 마시고 맨날 뭐 커피만 뽑고 가더라고 내가 관찰해 보니까. <laughs> 좀 조용한 데 들어가시다니까 에어컨 틀어놓고 말씀도 묵상하시고 기도하면 됩니다. 예, 그 다음 하나님이 예비된 만남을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오늘 세 번인데요. 왜 자꾸 이렇게 자냐. 38절 오늘 뭐 38절 보니까요. 예수님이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되. 40절 보니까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깨어 기도하라는 거죠. 41절 보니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뭐라고요? 기도하라. 예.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시험이 와도요 복음적으로 해석하고, 보세요. 차가 폐차됐는데 그게 웃을 일입니까? 울 일이지. <laughs> 아픈 데 없습니까? 그러니까 아픈 데 한 군데도 없대. 예, 찐사람 지켜주셨죠. 기도하는 분. 그래서 구역 사역은 기도 사역인데 이걸 놓치면요 항상 마귀에게 이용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의 파수꾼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62장 6절 7절 보니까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웠는데 종일 종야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하나님으로 하여금 쉬지 못하시게 하는 분들이 구역 사역자요, 구역장이요, 구역 군찰님이십니다. 구역 식구들을 기도해라. 저는요 자꾸 많아져 자꾸 늘어나요 이렇게요. 난 유목사님 일이 되더라니까요. 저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하다가 한 10가지 있었는데 20가지 이제 약 30가지 되더니 그게 안 보고도 계속 나오는 게 있다니까 그죠? 전에는 4가지 학교까지 했는데 그 다음 붙은 게 뭐냐? 구역, 기관, 부서, 산업선교, 배가, 부흥. 여기까지 이제 붙었어요 이렇게. 또 또 붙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계속 24시 기도하는 그런 기도 사역에 응답받는 우리 구역 모든 사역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구역 식구들 한 분 한 분 그 자녀들까지 기도로 살려내며 구역 식구들 가정의 복음화에 응답받는 증인으로 서기를 소원하는 모든 구역 사역자들, 권찰님, 또 구역장님, 구역 식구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